자, 이것도 배 이게 아니고 공간을 확보하고 호흡을 그래서 이 배에서 약간 아래쪽. 자, 시작.
D'arte,
좀 살살.
d'amore, non feci mai male ad anima.
좋아요. 자, 여기 숨 쉬고 레아 다니마 viva 이렇게 해도 돼요. 시작.
No, non feci mai male ad anima viva. Un man furtiva
좀 더 훨씬 아래.
mi commovia io.
자, 과 이렇게 밖에 빼지 말고 그냥 어둡게 그냥 가세요. 시작. 어둡게.
Con
더 돌리고.
te mi ceri commovia io dai.
자꾸 빼려고 하지 말고 깊이를 생각하세요. 깊이.
Sempre con fe sincera
Sempre 더 깊어져요. 세라
la mia preghiera ai santi tabernacoli salì, sempre con fe sincera
호흡을 깊게
diedi fiori agli altar.
아래로 델로라데
Nell'ora del dolore, perché,
시여 호흡을 더
Signore, perché me ne remuneri così?
좋아요. 코세 좋아요. 델로라 델로라 시작.
Nell'ora del dolore,
아니 델로라 델로로 모든 음의 첫 박은 약간 길게 델로라 델로로 시작.
nell'ora del dolore,
쭉 해봐요.
Perché,
어렵게 세려 아래쪽으로 아래 오케이 아래
perché me neri,
왜 호흡을 이렇게 이렇게 이거 시작.
perché me neri,
아래 아래로 내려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깔려고 말면 안 돼요. 아래쪽으로 내세요. 시작.
perché me
메레리모 아래 호 디 코 호 호흡이 양이 제가 코시 가지고 코시 저 아래 코 오케이 더 아래. 그래서 제 지금 감정이 약간 덜 들어갔는데 감정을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지금은 이제 소리가 어느 정도 됐어요. 아까 여기 perché perché signora 깔려고 했다가 아래 그러니까 냐 야 했을 때 이 상태를 빨리 찾아야 돼. 그게 깔려고 냐 하지 말고 야 하면 호흡이 이제 돌아서 자기가 스스로 나가게끔 그대로 견디고 있어야 돼. 아, 그러니까 내렸죠? 아래로 내리니까 좋은 소리가 이렇게 좀 길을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밝게 하려고 하는데 이 밝게 하는 게 아니고 어둡게. 지가 이렇게 가면서 그 호흡이 타고 가서 빛깔이 내야 돼. 그래서 진정한 빛깔은 호흡을 타고 나온 빛깔이 제대로 된 빛. 자, 여기에다 지금까지 이제 잘했어요. 자, Vissi d'arte 처음에 공간을 시작할 때 자기의 명치보다 약간 아래쪽에서부터 시작해서 Vissi d'arte 공간과 호흡으로. 자, 가봅시다. 슬픔을 가지고 자, 힘으로 누르지 말고 이 정도로만 하면 돼. 이게 아니고 Vissi d'arte 이렇게 흐르게 호흡이 돌게 돌리는 게 중요해요.
돌려야 돼. 돌려야 돼. 관 이정 멈춰있는 게 아니고 관테미세리아유요다. 시작. 고. 더 앞에 하래. 더 앞에. 관테미. 이걸 입 모양 관테미 이렇게 발음해야 돼요. 호흡을 꽉 채워서 시작. 앞에. 이건 빛깔이고. 호흡이 흐르게. 호흡. Sempre con fe sincera la mia preghiera al santo.
Santità
호흡을 더 거칠게 거칠게 들이마시세요. 호흡을 거칠게. 절제, 절제. 호흡을 더 많이.
Signore, perché me ne ripuderi così?
그렇죠. 좋은 소리요. 대리 두 박자. 고실 빰빰 대리
Ti disio della Madonna al manto e di canto agli altri al ciel che me
더 칸토.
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neri più belli,
노래를 하지 말고 neri deam più belli.
Neri deam più belli.
네. 그럼 이제 그렇죠.
Neri deam più belli.
말로 이렇게 하고 음정을 넣어서 다음에 연습하면 빨라요. 자, neri deam più belli부터 해봅시다. 시작.
neri deam più belli nell'ora del dolore,
Nell'ora del dolore, 로, 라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요. 로 어두운 포지션.
Nell'ora del
Nell'ora del dolore. 그렇죠. 그 포지션 그대로.
perché
아래쪽으로 하! 하를 넣으시라고. 하! 호흡을 두 번 밑에서 가져가요. 시작. 아, 아, 아.
perché me neri,
더 천천히. Perché me ne muore. 그거예요.
perché me neri
들고 들고 들고. 예. 그래서 이 고음에서도 호흡이 돌 수 있도록 중저음은 되게 좋은데 하가 더 들어가게. 왜냐면 하 공기가 더 돌아야 돼. 소리가 아 밝아지지 않도록 그거를 주의하면 훨씬 더 좋은 소리가 될 것 같습니다.